이번에는 광어 이 점 육 킬로그램는 수율이 얼마 나오는지 달아보겠습니다. 이 킬로그램 이상이면 우리는 대광어라 부르지요. 자, 일단 무게 한번 측정해보고 이 점 오팔 킬로그램입니다. 이 킬로그램 육백 조금 안 되지요. 이제 손질해볼게요. 광어알. 요즘 광어가 알이 배긴 게 많이 들어와요. 이런 알배긴 광어는 기름기가 없고 맛도 별로예요. 양식이라 어쩔 수 없지 뭐. 핏물 빠지는 동안 머리 무게 달아볼게요. 영 점 삼팔 나가네요. 거의 사백 그램. 강마 오로시칼. 살밥은 뭐 나쁘진 않네요. 쭉 안 나가는데 반을 갈라서 했던 거 그랬어요. 이번에는 반을 잘라서 깨끗하게 오롯이 해야지.
아 맞다, 수율 재본다는 게 까먹었네요. 내 정신 봐라, 냉장고에 넣을 뻔했네. 그럼 이제 가시뼈를 잘라내고 수율 달아보겠습니다. 광어가 크니까 가시도 한 점 나오네요. 일 점 이오 킬로그램 가시뼈 올려볼게요. 자, 이제 랩 싸서 냉장 보관했다가 정식이나 회덮밥 무료용으로 준비해 놓습니다. 광어는 한두 시간 숙성하면 초밥용으로 썰기도 좋고 식감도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냉장고 들어가자마자 점심 특선 삼 인분 들어왔어요. 저의 점심 특선에는 매운탕도 나가고 반찬과 스키다시며까지 나가는데 제가 할 일은 회랑 초밥입니다. 삼 인분 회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이번에는 초밥용회 썰어보겠습니다. 초밥은 일 인당 네 피스씩 드립니다.